10월 13일 서부지원 4개, 본원 8개 경매가 있었습니다. 서부지원 4개부터 보겠습니다. 서부지원 4개는 아파트는 총 3건이 진행되었는데요. 그 중에 한 건만 본리동 성단 래미안만 낙찰되고요. 서구 내당동 3인 6타운 19평형하고 송현동 송현우방타운 50평에 요거 유찰됐습니다. 한 가지 한번 보겠습니다. 달서구 본리동 성단 래미안 아파트 206동 17층이 경매 진행됐는데요. 건물 면적은 25.68평, 32평형이고요. 감정가는 5억 100만원이었습니다. 낙찰가는 3억 5,790만원 정도 됩니다. 단독 입찰이고 공동으로 낙찰 받으셨네요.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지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총 1608세대고요. 사용 승인일은 2009년 7월. 건설사는 삼성물산이고 난방은 지역난방 열병합 방식이네요. 실거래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물건은 A타입이고요. 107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보면 되고, 지금 실거래가는요, 8월에 2억 9,500에 지금 거래된 게 있네요. 2억 9,500, 잠깐만요. 3억 7천, 2억 3억 9,500. 한번 현재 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물건이 동향인데, 지금 경매 나온 물건하고 같은 스타일 동향인데 지금 3억 5천에 나와 있는 게 있네요. 3억 5천, 3억 5천. 좀 더 볼까요? 층은 8층 비슷한데 15층은 3억 8천 나와 있고요. 층이 지금 현재 물건이 이게 더 좋은데 3억 5천짜리 물건도 있긴 있습니다. 이분들이 뭐 알아보고 하셨겠죠. 지금 저층은 여기 시세와 같은데 고층은 지금 그런 물건이 없고 12층이 3억 5천에 나와 있는데 단독 응찰이고 좀 애매한 가격이네요. 다음 물건 보겠습니다. 오늘 대구지방법원 본원 8개가 경매가 있었는데요. 아파트는 총 3건 있었는데 한 건은 변경되고 2건은 낙찰됐습니다. 대구 북구 칠성동 2가 대구역 서희스타힐스는 요거 변경됐고요. 그리고 동천동 칠곡 화성타운 낙찰됐습니다. 그리고 북구 칠성동 2가 대구역 서희스타힐스 이것도 낙찰됐고요. 한 가지 보겠습니다. 북구 칠성동 2가 대구역 서희스타힐스 감정가는 4억 1천 한번 변경되고요. 오늘 또 한번 변경됐는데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등기부는 대출밖에 없네요. 문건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접수한 거는 특별한 거 안 보이죠. 여기서도 송달 내역도 별거 없고, 보통 이런 경우는 다른 그게 없기 때문에 채권자 측에서 아마 채무자 협의해가지고 조금 더 연계해가지고 채권을 갚을 모양입니다. 이런 경우 변경이 간혹 되는데 그런 것 같습니다. 북구 동천동 7곡 3차 성타운 역사동 10층인데요. 32평입니다. 32평이고 감정가는 3억 800, 낙찰가는 2억 6,700, 총 응찰자 수는 8명이고 차점자는 2억 6천 정도는 한 700 정도 차이가 나네요. 한 단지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위치는 동천역 있고 여기가 있는데 요 근처입니다. 단지 정보를 보면 총 1116세대고요. 1999년도에 사용승인이 났고 건설사 화성산업 도시가스고요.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거래가는 8월에 2억 8,900, 2억 9,100이 거래가 됐네요. 2억 8,900. 지금 매물 한번 보겠습니다. 3층 2억 7천, 2억 8천 있고요. 9층 2억 7,300. 지금 낙찰가가 좀 있는데 지금 좀 애매한 낙찰가네요. 그런데 8명이나 들어왔는데 차점자 700이고 좀 애매한 낙찰가입니다. 대구역 북구 칠성동 2가 대구역 서희스타힐스 109동 21층인데요. 건물 면적은 32평이고요. 감정가는 5억 2,800, 이번에 3억 7,500에 단독차를 낙찰이 됐네요. 단지 정보를 보겠습니다. 총 세대수는 1250세대, 사용 승인은 2012년 1월, 건설은 건설공제조합, 개별 암망도시가스고요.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 해당되는 타입이 112C 타입인데 타입이 많을 때는 거래 가격 파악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지금 4월달에 거래된 가장 최근에 거래됐네요. 4억 3천 5억 1천, 지금 하고 갭이 클 텐데 한번 매물을 보겠습니다. 지금 C타입의 가장 낮은 가격이 5층이 3억 9,800에 4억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 25층 탑층이 4억이 나와 있습니다. 4억이 나와 있고 지금 4억 1천, 지금 봤을 때 탑층 21층도 4억이 나와 있네요. 아무래도 낙찰자는 요 금액을 보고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체 매물을 32평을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낙찰자는 현재 호가에 나와 있는 가격을 보고 입찰한 것 같습니다. 오늘 13일 서부지원하고 본원 경매 있었는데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상 앤디였습니다.